파리채 얻었습니다. 파리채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<laughs> 싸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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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다고. 싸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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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대기. 어우, 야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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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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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다. 오오오오오오오오오. 싸대기. 아우. 빠빠빠빠빠빠. 아우, 야야야야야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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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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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. 일로와, 나의 먹이가 되어라. 딸피치기. 빠세. <laughs> 어디서 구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, 빠세, 빠세. 여기 이거 자꾸 선물 상자 하나 까고 있다. 야! 딸피. 아, 딸피는 이기겠지. 야야야야, 이기자, 이기자, 이기자. <laughs> 여기 맛집이다, 맛집, 맛집. 야야야야야. 이거 진다고? 진다고? 아니지. 그렇지, 그럴 수 없지. 돈 먹고, 이거 먹고. 뭔데, 뭔데? 아니, 무슨 꽃게 새끼가 <laughs> 화염총을. 우와, 미쳤어. 이거 2등이야, 2등. 선물, 선물, 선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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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먹을게, 안 먹을게, 안 먹을게, 안 먹을게, 안 먹을게, 제발. 안 먹을게요, 안 먹을게요, 안 먹을게요. <laughs> 야, 잠깐만, 뭔데, 뭔데? 샷건 뭔데, 샷건? 샷건 뭐냐고? 야, 이거 아니지? 무슨 꽃게 새끼가 샷건을 들고 다녀. 야, 씨, 선물이다. 야, 야. 무기, 와, 오케이. 아, 아, 와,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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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방금 싸대기 3대 맞았어. 아, 졸라 아파. 야, 슈밤, 아니, 저 불기둥 뭐냐고. 불기둥 뭐냐고. 뭔데, 이거? 우와, 씨. 뭐, 졸라 큰데? 히토류. 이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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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케. 뒤져라. 화염이다, 이 자식아. 화염이다, 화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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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염. <laughs> 뭐야, 화염이야. 나는 화염이야, 임마. 화염이라고. 방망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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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망이 들고 똑같 패. 큰 거 눌러야 돼, 큰 거. 템 있을 때, 템 있을 때. 잠깐, 잠깐, 템 있을 때, 템 있을 때, 템 있을 때, 샹. 칼 주웠어. 칼. 장비 있을 때 큰 놈을 빡. 좋았어. 와.
오우, 샹, 샹. 나 칼 있어, 칼 있어, 칼 있어, 임마. 어? 파악했어. 파세요. 어, 야, 야, 야. 쟤 도끼 있다, 도끼 있다, 도끼 있다. 저 숫자가 횟수네, 횟수. 어, 어, 어. <laughs> 딸피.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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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약한 거 괴롭히지 말랬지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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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씨, 체력 떨어졌다, 체력. 오케이. 꼬챙이 하나 생겼어. 죽창! 죽어라, 죽어라, 죽어라! 좋았어. 아니, 지금도 계속 따는데? 이거 뭐지? 어느 정도 덩치 커지면 페널티 주는 건가? 일로와. 싸워보자. 싸워보자, 임마. 싸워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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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보자. 뭔데? 순간이동했어. <laughs> 어, 잠깐만, 여기 샷건이다. Shotgun, shotgun, shotgun. 저졌지? 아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씨. 샷건보다 저거 방망이가 더 좋은 거였네. 괜히 버렸다. 미스터 M, 잘 가세요. 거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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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북이 1도 안 따라, <laughs> 1도 안 따라, 1도 안 따라. 졸라도 안 따네. 아씨, 무기만 날라갔어. 오, 좋았어, 좋았어. 일로와. 일로와, 개딱지야. 일로와. 일로와, 이 개딱지들아. 일로와, 일로와. 돼질라고. 이 새끼들. 아니, 잠깐만. 큰 거 잡아야 되는데? 큰 거 잡아야 되는데, 큰 거? 아이, 큰 거. 있다. 아, 이 작은 거. 오케이. <laughs> 큰 놈, 큰 놈, 큰 놈. 아니, 그 거북이를 왜. 아싸, 여기 또 생겼다. <laughs> 죽어버려. <laughs> 아, 좋은데, 이거. 어씨, 파이어벳 좋은데. 아, 장난 아닌데, 이거. 어, 여기 큰 거 있다. 큰 거 있다. 화염. <laughs> 큰 거다. 화염. 마무리. 재미 다 봤고요. 이제 이제 무기를 또 주워야 되는데 무기 어디 있어? 나 5등이야 벌써. 이제 이거 잡을 수 있겠지? 마생냐? 야, 졸라 세 이제. 다 덤벼. 나 5등이야, 5등. 5등이면 탑이야 임마. 다 가져와. 칼 가져와 이 새끼야. 얘 왜 이렇게 단단하냐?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일로와. 체력 좀 회복하자. 10강짜리라고 이 새끼야. 10강짜리라고 이 새끼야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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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개세주. <laughs> 화염 소드. 화염 소드. 빠 빠 빠. 다 죽여버리지? 뭔데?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 저기 아이씨 아이씨. 오오오오 잠깐만 잠깐만, 내가 아, 야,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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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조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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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 아, 아. 이제 다 죽었어. 다 죽었어. 화염 또 나왔어. 찢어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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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버려. <laughs> 저 유전데, 꼬라지가 유전데. 저 꼬라지가 유전데. 꼬라지가 유전데. 나는 무기가 있지 멍충아. <laughs> 화염 지지 지짐. 다 지진다. 다 지진다. 방망이 야구 빠따 빠따 고정. 오, 야야야야야 야. 뭔데 얘 뭐 들고 있었는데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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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집. 제발 좋은 거 주세요. 제발 제발. 꼭 해주는 게 아니었어. 아, 맨날 갈새끼야. 어, 슈퍼레어 슈퍼레어 떴어. 크, 아시지요? 알고 봤더니 다 뜨는 거 아니야? 어, 좋았어. 슈퍼 레어. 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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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잠깐만. 근데 왜 다 잠겨있어? 잠깐만. 아! 아, 스킨이잖아. 다 죽여. 착착. 뻥, 뻥, 뻥.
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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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이게 뭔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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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봐봐. <laughs> 왜 샷건한테 까불어? 왜 샷건한테 까불어? 왜 샷건한테 까불어? <laughs> 왜 알짱대는 거야? 왜 알짱대는 거야? <laughs> 유저를 담가줘야겠죠? 유저를 담가주고요. <laughs> 도망가버리지? 쏴! 그렇지! 2등, 2등, 2등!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어. 얘 어디 숨어가지고 이 자식. 잠깐만, 피가 너무 빨리 나는데? 피가 너무 빨리 나는데? 빵생이야. 어디서 역공 공격을. 내가 왕이다. 내가 왕이다, 이 자식들아. 드디어 내가 왕이다. 저리 가라. 내가 왕이다. 내가 왕이다. 내가 왕이다. 드디어 왕이다, 내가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미친.